자, 우리 로밀로님.
포도주 제가 만든 거. 네.
오, 수제
이거 제가 만든 수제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도수가 약해서 그냥 그 잠깐 맛보기 좋아요.
오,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기름이에요. 저기 또 왔어요, 음식이.
고맙습니다. 오, 우진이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먹다가 집에
자, 오늘 요거 김밥은 우리 덕바따님 감사합니다. 자, 숭어 한상 차림 오늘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숭어 매운탕.
자, 오늘 우리 바다생활 카페 회원님들 을왕리 선녀바위에 와서 지금 오실 분이 한 6분에서 한 8분 더 계시지만 지금 여기에 오늘 잡는 것보다 이렇게 얼굴 보고 모임처럼 항상 이렇게 즐거운 거로 꼭 잡아야 마십니까? 이렇게 오늘 하루 잘 놀다 가겠는데 이렇게 카페 회원님들이 또 각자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준비해 갖고 오셔가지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푸짐한데요.
자, 요거 간단하게 먹고 여기에 들어가서 혹시 뭐가 있는지, 뭐 쭈꾸미가 있을지, 뭐 골뱅이가 있을지 뭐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제 밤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전부 다 꽝 찼다는 얘기 들었는데 뭐 못 잡으면 어떻습니까? 그냥 이렇게 하루 나와서 힐링하고 가는 거죠. 자, 오늘 맛있게 먹고 바다에 가서 즐겨고 가겠습니다. 자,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자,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아, 저거 가만 있어봐.
영종도 소라. 이거 누가 먹방을 한번 기가 막히게 해야 되는데, 영종도 소라.
응. 아니,
이야.
저 매운탕도 올려요. 그거 내리고 매운탕을
네?
이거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올려주세요.
아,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이렇게.
나는 뭐
해 먹어야지.
자, 불 켜주세요.
그 얘기는 아직 안 했어. 아, 전화 통화하다가 우회전했는데 직진해버렸어. 아, 씨.
하필 그때 전화를 했어.
누가 했어요 전화를?
그러니까.
아, 뭐한 30분, 40분 오는 거리를 직진했더니 돌아가지고 저 개항으로 해가지고 아우 씨.
자, 요거는 그 맨날 영상 똑같지만 요거 숭어로 만든 탕수육이고, 요거
탕수육.
네.
숭어회, 그 다음 요거는 숭어 구이, 그 다음 요거 초밥이에요.
구이.
야, 초밥 한번 먹어볼까요?
네. 숭어 가스.
아, 왜 가스는 소개 안 해줘요?
저거는 매운탕.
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다. 자, 요거 영종도 소라예요. 영종도 소라.
그거 조금 더 익히긴 해야 되는데.
요거는 로밀로님 레시피.
자, 요거는 숭어 매운탕.
아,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청양고추인가 봐. 어우.
매워요?
당연히 청양고추지.
사과. 어우, 아주 좋아.
영균아, 너는 청양고추 먹으면 안 돼.
네. 안 먹어요, 안 먹어.
응.
먹어. 난 싫어해, 청양고추를. 말라고 해야지.
맛있는 소라.
안 돼. 아, 이거는 그냥 소라는.
자, 오늘 선녀바위 을왕리 선착장 이렇게 왔습니다.
아, 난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가고 낚시하러 가고 싶다.
3월 말일 날, 자, 우리 카페 회원님들 저 앞에 선두, 그리고 여기에 또 우리 또 2부 2차전 또 이렇게 가시는 분들하고 또 여기 또 이렇게 또 뒤에 이렇게 3차로 오시는 분들, 오늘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쭉, 자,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무의대교입니다. 무의대교. 그리고 여기는 을왕리 선착장입니다. 주차는 제가 선녀바위에다가 해놓고, 자, 이쪽으로 왔어요. 왜냐면 이쪽은 미리 들어가면 일단 어떤 그 생명체 일단 이렇게 힐링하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미리. 아직까지는 간조 2시간 전이고요. 잠시 후에 이곳에서 뭐 쭈꾸미가 됐든 피조개가 됐든 떡조개가 됐든 닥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해산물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바다가 늘 주는 만큼 안전을 우선으로 하시고 너무 욕심부리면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잡는 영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앞으로 바다생활 꾸준한 응원 감사드리고 영상 보실 적마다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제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저는 신바람 나서 좀 더 즐겁게 힐링할 수 있습니다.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부는데요. 여러분, 제가 뭘 하나 발견했어요. 한번 보실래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쭈꾸미 들어앉아 있죠? 자, 요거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하늘 보고 있는 거는 전부 다 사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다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은 무조건 다 100% 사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사이즈 엄청 크죠? 이야, 사이즈 엄청 큽니다. 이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이런 거는 살아있는 거예요. 이런 거, 어이야. 이런 건 살아있어요. 요런 거, 이렇게 하늘 보고 있는 거 있죠? 요런 건 다 사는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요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이런 거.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떡조개 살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물 쏘는 거 보시죠? 자, 떡조개 오늘 첫 게시입니다. 하나 득템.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예. 떡조개. 아, 이거 봐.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깼습니다. 자, 영상에 못 잡았지만 지금 많이 잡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쭈꾸미나 뭐 골뱅이 잡기 전에 떡조개 잡는 영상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이거 떡조개. 보세요. 사이즈 좋죠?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런 게 떡조개 사는 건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거든요. 자, 요거 한번 깨볼게요. 아, 사이즈 좋죠? 예, 떡조개 100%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건 무조건 떡조개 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요게 이렇게 이게 쭉 찢어지고 이렇게 하늘로 나와 있는 거, 요런 건 100% 살았습니다. 이런 건 사이즈 좋네요. 이야, 떡조개가 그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물속에 다 요런 거 있죠. 이렇게. 근데 요런 건 다 죽은 거예요. 요거는 100% 살았습니다. 보실까요? 이야, 아우, 사이즈 좋네요 진짜. 아, 떡조개 사이즈 좋아요. 또 하나 득템. 자, 오늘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예, 다른 거는 없고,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떡조개. 자, 여기 하나 있죠. 자, 와, 이건 엄청 크네요. 그죠? 자, 여기 또 이렇게 있죠. 이거 보세요. 떡조개. 와, 대박입니다. 떡조개라도 잡아가야 되겠습니다. 예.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우, 사이즈 좋네요. 자, 떡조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떡조개라도 좀 잡아가겠습니다. 아, 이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떡조개 잡고 있어요. 떡조개라도 많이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우, 씨, 엄청 큰가 보다. 우와, 이거 보세요. 이야, 떡조개 사이즈 정말 좋죠? 자, 이렇게 떡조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엄청 크죠? 이런 거 다 사는 거예요. 이야, 이거 보세요. 사이즈 좋죠? 이런 거 사는 겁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사이즈 좋죠? 이거 와, 엄청 크죠? 여기 있죠? 자, 이것도, 아, 이것도 있죠? 이렇게 이런 거. 야, 다 사는 겁니다. 여기 굉장히 많네요. 그죠? 여기 있죠? 요런 거, 이런 거, 이거 보세요. 와, 사이즈 좋죠? 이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요런 거 이런 거 다 사는 거예요. 이거 보이시죠? 자, 이런 거, 어우, 사이즈 좋다. 이런 거 다 사는 건데 사람들이 이런 걸 지금 잘 모르거든요. 이렇게 많은데. 자, 요런 거 이렇게 조금 보이는 거, 이런 건 다 100% 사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아, 사이즈 좋죠? 이런 거. 이거 보이시죠? 이런 거 다 사는 거예요. 이런 거 보이시죠? 요런 거, 요렇게 생긴 거는 무조건 다 사는 겁니다. 이렇게 사는 거 보이시죠? 이거. 아, 이런 건 사이즈 정말 좋네요. 그죠? 이런 거. 요런 거, 요렇게 하늘로 올라온 거는 다 사는 거라고 제가 얘기했죠? 요런 거 다 사는 겁니다. 자, 요거 사는 건데 요것만 잡고 이제 영상은 그만 찍고 나가서 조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을왕리에 와가지고 선녀바위, 그러니까 오늘 선녀바위 와서 잡은 조과물입니다.
아, 쟤 좀 봐.
야, 이 쭈꾸미 굉장히 크죠? 요거는 문쭈가 아니라
낙지.
쭈낙이라고 해야 될까? 상당히 큽니다. 그죠? 그리고
아니 진짜 낙지만큼 커.
쭈꾸미가 있긴 있는데 오늘 날이 추워서 많이는 안 나왔어요. 여기도 와, 이 쭈꾸미 크죠?
그 피디님이잖아.
여기도, 예, 여기도 있고 쭈꾸미, 이 쭈꾸미는 이게 여기도 있습니다.
애기 애기.
이렇게 쭈꾸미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크게 해가지고,
여기 저렇게 사람이 많은데도 쭈꾸미가
우와.
얘는 뭐 힘이 좋아가지고 막 그냥 막 뛰네요.
<laughs> 날라다녀?
날만 오늘 따뜻했으면 좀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날이 추워서, 예, 많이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자, 확인했습니다.
조금 고맙. 얘가 제일 활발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예, 좀 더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이 안에도 있고, 예, 여기 안에도 있고, 이 안에도 있고, 이 안에도 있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어요. 예.
자, 오늘 요거 불고기, 오늘 셰프는 요 사람입니다. 요 사람, 요 사람.
셰프.
자, 얼굴 들어보세요. 여보세요. 얼굴 들어보세요. 오늘 셰프, 요 셰프. 야,
네.
아니 그릇이 너무 저 들통에다가 하지. 아, 이거.
아이고.
들통에다가 뿌려주세요.
자, 지금 쫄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참기름. 어디 참기름인가?
어디 참기름인지 난 몰라요.
참기름 듬뿍 넣고 있습니다.
얼만큼 넣을까요?
많이 넣어요, 그냥. 아낌없이 넣어.
이 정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많이.
더 넣어요?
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요, 그만 넣어요.
그리고 저기 깨 좀 뿌려주세요.
어느 거요? 이거?
네.
네. 소금.
뭐 계란도 있는데. 이게요? 네, 계란 있어. 김밥. 자, 요 김밥은 웃음 선물님.
웃음 선물.
아유, 사모님이 안 계시네. 여기 사모님이 요 김밥을 요렇게 또 싸오셨어요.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아유. 자, 우리님. 저기,
수영은 좀 자고 있으니까.
저거 뭐요? 쫄면. 응. 응. 자, 해루질하고 나와서 지금 이제 쫄면하고 우리 김영환님이 해온 요 주물럭, 주물럭 잘 먹겠어요. 자, 얼른 먹어요, 우리님. 응.
예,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들 드세요.
난 몸이 얼어가지고 막 어지러워 지금. 너무 추운 데서 떨어가지고.
응. 얼른 먹어.
와, 참치김밥이다. 우와.
먹어봐, 맛있어.
찍어야지.
자, 어.
이걸 올리고.
기영수님, 어여 드셔.
아우, 몸매.
아유, 좀 안 뺏어 먹으니까 천천히 드세요.
아니, 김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통으로 씹지도 않고 그냥 하나 더 먹으려고 그냥 삼켰더니.
우리님, 여기 와서 맛있게 드셔. 응.
원래 국수는 비빔국수가 되는 거거든.
응, 왔어. 빨리 오라 그래. 딱 걸렸어. <laughs> 얼른 와요. 빨리 먹어. 뭘 그냥 가. 그냥 가기는. 얼른 얼른 먹고 가요.
날라간다.
이거 빨리 다 먹어.
자.
우리님이 잡은 거예요?
남은 가져가라.
올라가 일부러 놔뒀는 거지.
구독, 좋아요.
자, 김영환 씨 축하드립니다. 오, 커요, 커, 커, 커. 가까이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축하드려요. 네. 크다, 커. 오! 오! 노밀러님 축하드려요. 아, 아. 숭어 한 번 더 보여줘.
왔어? 왔어?
바다생활님 축하드려요.
아이고.
우! 자, 바다생활님 축하드립니다. 오, 오, 커, 커, 커. 오, 오. 자, 야,
두 마리.
두 마리째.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손프로님 왔습니다. 크게 느껴져요. 숭어야, 그냥 올라오지 말고 발악을 해라. 더 힘들게. <laughs> 우! 아, 힘세 봐라. 화이팅! 으쌰! 으쌰! 아, 이제 수면에 떴습니다. 이제 저 멀리 지금 오는 게 보입니다.
어우, 저 발악하는 거 봐. 와. 꼬리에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이제 다 왔습니다. 와, 크다. 이야! 오, 엄청 크다. <laughs> 축하드려요. 여기, 여기. 우! <laughs> 야! 야! 얼마나 큰지 가까이서 한번 봐야겠어요. 우와! 이야, 이게 얼마나, 어우!
아우, 힘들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바다생활님 환수했습니다. 이야, 휨새가 예상치 않은 사이즈. 와, 손맛 어때요? 와, <laughs> 저기 오고 있습니다. 야, 뛴다, 뛴다. 아, 빠졌다. 아, 코앞에서 빠졌어요. <laughs> 아, 손맛 봤으면 됐죠, 뭐. 다시 열심히 고고!